자, 전체 집합 U의 두 부분 집합에 대해서 다음이 성립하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인데 이건 집합의 연산 법칙으로 풀어내야 됩니다. 자, 이것은 두 가지 풀이를 한번 풀어볼 건데 벤 다이어그램으로 이게 뭘 의미하는지 금방 눈에 보이면 제일 좋고 잘 안 보이는 사람들을 위해서 일단 연산 법칙 한번 해볼게. 밑줄 그어놨는 요 놈은 자, 요 네모 박스 왼쪽 방 정리해보자. A 합집합의 B, 그 다음에 교집합의 요 놈은 연산 법칙에서는 차집합의 의미가 없죠. 그래서 고쳐주죠. B 차집합은 교집합의 여집합으로 바꿔주잖아요. 여러분. 이렇게 한번 바꿔봤습니다. 그 다음에 계속 한번 적어볼게요. A 합집합 B가 되고 교집합에 요 놈은 드모르간 법칙 한 개씩 나눠주면 가운데 뒤집어지고 요래 되는 거죠. 됐습니까? 그 다음에 요것도 자리 바꿔서 A 합집합 B의 교집합에 요놈 두 개 자리 바꾸는 거죠. 교환 법칙입니다. 요렇게 하고 봤더니만 어느 부분이 보이는 눈에 A 합이 공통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요놈 또 묶어내는 거죠. 분배 법칙 역과정이죠. 묶어내면 A 합집합이 되고 B 교집합의 B의 여집합이 남습니다. 자, 그 다음 B 교집합의 B 여집합은 자기 자신과 자기 자신의 여집합에 공통된 거는 공집합입니다. 공집합. 그래서 최종적으로 A랑 공집합이랑 합집합하게 되면 A가 되는 거죠. 끝났습니다. 그래서 네모 박스는 A가 돼요. A는 A 합집합 B랑 같다 이렇게 됐는데, 자, 기억나지? 동치변형. 두 놈을 합집합하면 누가 나온다고? 큰 게 나온다고. 그러니까 B하고 A하고의 포함 관계가 A가 더 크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. 요 말과 똑같은 말이지. 필요 충분 조건이란 말은 다음이 성립한다는 말, 이거 다음 주어진 조건하고 똑같은 말을 찾아낸 말이잖아. 답 2번에 있네. 2번 답이죠. 됐습니까? 자, 쌤은 지금 요 집합의 연산법칙 문제 풀었는데 요거를 바로 여러분들 그림으로 벤 다이어그램 그리면 훨씬 더 쉬울 것 같아. 어떻게 하면 되지? A 합집합 B 전체에 교집합의 B 차집합의 A의 여집합되는 요 교집합의 여집합 요 부분을 교집합의 여집합 뭐로 바뀐다고? 차집합으로 바뀌잖아. 벤 다이어그램 그릴 때는 차집합으로 바꿔야죠. 이렇게. 이게 그림이 훨씬 더 쉽지 않나? 일반적으로 이렇잖아. A와 B의 합집합. A, B 합집합. B 차집합에는 B에서 A를 빼고 남아있는 요거야. 그렇지? 전체에서 요놈 빼버리면 뭐가 남니? 이 말이잖아. 뭐가 남아? A밖에 안 남잖아. 맞죠? 전체에서 요거 빼버리면 남는 거 뭐가 남아? A가 남는 게 너무 자명한 일이지. 맞지? A와 B 합집합에서 요 B급 진 부분 빼갔으니까 남아있는 거는 파란색 A만 남아있는 그잖아. 이해됐습니까? 그러니까 A 돼, 바로 A. A가 요 전체 네모 박스가 A가 되는 거지. 요렇게 푸는 게 더 쉬울 것 같아. 편한 대로 하세요. 둘 다 알아야 됩니다, 여러분들.